오.
너 아주 좋은 거 가졌는데.
마하반야바라밀다.
야무지게 먹어야 해.
배고파요. 밥 주세요.
미친 새끼야! Oh no!
아, 오늘 진짜 족같다.
Mayday! Mayday!
금방 가요.
이거 꼼짝하겠어? Oh no!
어, 죽을래!
아, 깜짝이야! Wow!
Level up.
오, 오태식이.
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? 나다 이 씹새끼야.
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
야, 이 십장생아. 하하! 그 시베리아야, 이 그냥 이에라 이 장화차야. 이 시베리아 발판에 존나 까래.
누구인가?
덤벼라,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
마하반야바라.
Fuck you!
없어요.
Yeah!
마술 하나 보여줄까?
Surprise, motherfucker.
새끼 새끼가 다 죽어!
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
이건 널 위한 거란다.
다음 장난감은 너야.
에이, 난 몰라요.
어이가 없네.
짜잔. 나와라, 비겁한 녀석!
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신아.
아, 깜짝이야!
미안합니다.
제가 미안합니다.
연명하네!
아이 개새끼 말로 해서 안 되겠네.
내가 만만해? 아! 이 새끼가 진짜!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이건 널 위한 거란다, 얘.
예라이 짱화차야.